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아멘. 중심 구 절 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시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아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이 더 활짝 열어지고 은혜의 성령이 여러분 머리 위에, 여러분 손에, 여러분 삶 속에 부어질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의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 삶 속에 지혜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권세가 나타나기를, 하나님의 풍성함이 나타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대마다 보면은 이 성공의 길에 대한 인식이 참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이다, 성공의 길이다 하면 주식 투자가 떠오르는 거예요. 주식 투자. 주식해야 성공할 수 있다. 여러분, 그런데 한때는요, 비디오방을 해야 성공한다, 이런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너도 나도 야, 어떻게 하면 비디오방을 할까? 그 다음에는 한참 넘어가서 노래방, 피씨방, 그냥 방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성공의 길이다. 심지어는 여러분 치킨집을 해야 성공한다, 성공한다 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치킨집을 하는 것을 거기에 뛰어듭니다. 생각도 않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성공의 길은 무엇입니까? 각자 나름대로 마음속에 생각하고 구상하는 성공의 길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사실 성공의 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때는 방황을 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성공의 길인가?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 나름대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을 내는 것이 내 꿈을 이루자. 내 꿈을 이뤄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 내 꿈을 크게 이루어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것이 저의 성공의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각자 나름대로 성공의 길이 있어요. 시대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의 이 성공의 길이 달랐습니다. 그 인식이 달랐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어요. 사실은 노예 생활했어요. 이스라엘은 노예, 노예. 그냥 평민이 아닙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했어요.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오랫동안 사백삼십 년을 그 애굽에 있으면서요, 오랫동안 노예 생활했어요. 그러니까 그 뼛속까지 노예 근성이 있는 거예요. 노예 근성. 그리고 여러분, 이 애굽의 바로왕 밑에서 자식 하나 제대로 키울 수 있는 자유가 없었어요. 아들을 낳으면 다 죽여야 했습니다. 그 정도로 너무나 핍박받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먹을 것 제대로 없고 자유도 없고 고통받으면서 억압받으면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 땅은 노예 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버려두지 않고 건져냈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이끄십니다. 목적이 있어요. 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 땅은요, 풍성한 땅이에요. 부유의 땅입니다. 씨앗을 심을 수 있는 땅이에요. 내가 마음껏 씨앗을 심어서 풍성함을 거두어서 아주 넉넉한 삶을 살 수 있는 곳입니다. 너무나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했어요. 젖과 꿀이 흘러요. 너무 달콤해요. 삶이 너무 달콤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풍성합니다. 젖이 흘러요. 풍성합니다. 풍요가 있어요. 꿀이 흘러요. 달콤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셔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풍요와 달콤함이 있는 그 땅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광야를 잠깐 통과하십니다. 광야는 씨앗을 심을 수도 없고 먹을 것도 제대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이끄십니다. 잠깐의 과정이에요. 근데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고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심지어 시내산에 이르러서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모세야, 나는 이 백성들과 함께 가지 않을 것이다. 이 백성들과 내가 함께 가다가는 이 백성들에게 진노해서 내가 다 죽을 것 같다. 그러니 내가 안 가겠다. 다만 내가 사자를 보낼 것이다. 천사를 보낼 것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가시든지 안 가시든지 상관없어요. 중요한 것은 어디냐? 그 풍요의 땅이에요. 풍성함이 있고 달콤함이 있는 그 가나안 땅, 풍요의 땅입니다. 거기까지 가면 돼요. 그게 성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찌하든지 부유의 삶을 살면 돼. 그런데 이게 성공의 길이라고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리 모세는요, 성공의 길이 명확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성공이 성공이 아니다. 하나님만이 성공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성공이다. 하나님이 나의 성공의 길이다. 주의 길이 성공의 길이다. 이것이 명확했던 거예요. 너무너무 명확했어요. 그래서 심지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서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하나님, 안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의 길을 보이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그게 성공의 길이지, 주님 없이는 안 됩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십오 절, 여러분 우리 중심에 한번 다시 한번 새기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 풍요의 땅, 그 달콤한 땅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함께 올라가시지 아니하면 그건 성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성공이요 우리의 성공입니다. 할렐루야. 오직 주님만이 나의 성공의 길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모세의 이 간청을 듣고요, 하나님이 감동하셨어요. 감동, 감동하셨어. 알았다, 알았다. 내가 친히 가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삶 속에 이런 음성이 풀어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친히 가리라. 너와 함께 친히 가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내일도 너와 함께 걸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풍요롭게 부자로 사는 거하고 잘 사는 거하고는 다른 차원입니다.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오해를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세상은 그렇다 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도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잘못 말해요. 부자로 살면 잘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 참 잘 살아. 그 집 잘 살아. 가난하게 살면 그 집 못 살아. 못 살아. 왜 이렇게 못 사는지 몰라. 여러분, 이게 아닙니다. 부자로 살아도 풍요하게 살아도 잘 못 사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나 가난하게 살아도 없이 살아도 광야 같은 삶을 살아도 잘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걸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 기준이 우리 안에 명확해야 돼요. 명확하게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진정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가끔 우리 교회에 전에 우간다에서 목사님 초청에 대해서 집회도 하고 했어요. 우간다에 많은 치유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사실 아프리카에는 치유 사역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특별한 병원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치유 능력 아니면 살 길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그 믿음을 발휘하는 거예요. 거기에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우간다에도 치유 사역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아주 엄청난 치유 사역으로 막 일어나는 사람이 있었어요. 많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이 몰립니다. 그러니 야, 정말 저 목사님 성공했구나 하고 사람들이 함께 연합하기 위해서 모여듭니다. 그러면서 함께 연합한 목사님들도 야, 우리도 저 목사님과 함께 하니까 성공했다, 성공했다, 정말 성공했구나, 사역에 성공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는데, 야, 아들아, 너 참 잘하고 있다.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내가 기쁘다. 이런 말씀을 들을 줄 알았는데 충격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들아, 너는 나의 신부가 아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신부가 뭡니까? 주님과 연합한 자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고 주님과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주님과 관계가 있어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 교회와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님과의 관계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 그런데 찾아와서 너는 내 신부가 아니다. 충격을 받았어요. 나는 너와 아무 관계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 충격을 받지 않겠어요? 하나님, 주님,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신부가 아니라니요. 내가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니요. 너는 내게 능력을 구했지 나를 구하지 아니하였다. 너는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 능력을 구했지 참된 성공의 길은 나를 구하지 않았다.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는 내 신부가 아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뭔가 일이 확장되고 번성하고 잘 되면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속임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이 좋은 것인 줄 알고 계속해서 갑니다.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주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길로 가는 거예요. 참된 성공이 아닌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혹여나 저희가 주님이 아니고 주님의 능력만 구한다면, 내가 내 인생 성공하기 위해서 주님의 능력만 구한다면, 주님의 도움의 손길만 구한다면, 이 시간 변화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뭐냐? 주님과 함께 걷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공의 길이신 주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성공의 길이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공의 길이신 주님을 벗어나서는 아무리 풍성하고 번성하고 확장된다 할지라도 그건 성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깨달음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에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길이라는 거예요. 너의 성공의 길이라는 것이에요. 너의 인생의 참된 길이 바로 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요, 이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밤중에 밤이 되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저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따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열심히 노를 저어가지고 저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열심히 도착하려고 애를 써요. 자기 힘을 가지고, 노젓는 힘을 가지고 에너지를 다 쏟습니다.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빨리 가야지. 그래, 저기가 성공이야. 저기 건너가는 것이 성공이야. 여러분, 이 제자들에게는 건너가는 게 성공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폭풍이 일어납니다. 큰 파도가 치기 시작합니다. 뱃속에 물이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큰일 났어요. 음? 큰일 났어요. 장애물이 생긴 거예요. 벽이 생긴 것입니다. 폭풍의 벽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건너가려고 했던, 저 성공의 땅으로 가려고 했던 그 제자들, 힘을 다해서 했지만 되질 않는 거예요. 낙심이 되고 힘이 다 빠지고 이제는 끝났구나 라고 하는 그때 주님이 바다 위를, 그 파도 위를 걸어서 오십니다. 여러분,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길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물 위라도 예수님이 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길이 항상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 위라도 길이 있는 것입니다. 파도 위라도 길이 있는 것이에요. 모든 상황 속에서 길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십니다. 배에 오르자 어떻게 됐습니까? 순식간에 그 배가요, 원하는 목적지로 도달합니다. 왜냐? 예수님이 성공의 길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이 성공의 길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시면 폭풍이 일어도, 장애물이 있어도, 벽이 있어도 바로 그곳에 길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공의 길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제 인생 가운데 여러분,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내 나름대로 성공의 길을 정해놓고 그걸 이뤄보려고 애를 썼어요. 근데 그럴수록 사방이 다 막히는 것입니다. 장애물이에요, 장애물. 그런데 그러다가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당시에는 예수님이 정말 내 인생의 길이다 라고 하는 이런 깨달음도 없었습니다. 다만 너무 힘드니까 예수님을 찾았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 앞에 나아갔더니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모든 사방이 다 막힌 그 자리에서 길이 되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길이 열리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여 여러분 삶 가운데 길이 막혀 있습니까? 너무 힘드십니까? 고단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을 찾으세요. 예수님을 붙드세요. 그러면 길이 열어지는 거예요. 길이 열어지는 거.
여러분, 베드로는 무명이잖아요. 어부예요. 어부. 이름 없는 어부. 그런데 길이신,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붙들었더니 그의 인생이 장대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이름이 장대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평범한 사람이라도 길이신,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붙들면 그 이름의 장대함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그와 같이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참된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만 붙들기 시작한다면 그 인생의 모든 길들이 열어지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발견하시기를 예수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지금같이, 지금까지 그 이름이 창대하게 되었습니까? 오직 참된 성공의 길이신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길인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예수님의 길입니다. 당신의 성공의 길입니다. 예수님 만나면 성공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이 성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찾지 않고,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찾지 않고 내가 성공해 보려고 애를 쓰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공했다 할지라도 그 성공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귀한 것은요, 그런데 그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생명수의 강이 흐릅니다. 여러분 삶에 놀랍도록 기쁨과 평강과 만족과 풍성함을 가져오고 열매를 가져올 수 있는 생명의 강이 흐릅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길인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보좌까지 쫙 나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보좌로부터 그 길 한가운데 생명수의 강이 흘러요. 생명수의 강이. 다시 말하면 그 길 안에 생명수의 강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인데 예수님 안에 생명수의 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칠 장에 말씀하잖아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우리가 참된 성공자의 그 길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찾으면 거기에 생명수의 강이 흘러요. 할렐루야.
어느 분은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지치지도 않나 봐요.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고 어떻게 그렇게 힘있게 합니까? 음? 지치지도 않습니까? 때로는 사역하다 보면 사역자들이요, 사실 많이 지칩니다. 번아웃돼요. 많은 경우에. 그런데 어떻게 목사님은 그렇게 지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비결이 있습니까? 여러분, 비결이 있습니다. 비결. 그 비결이 뭡니까? 생명수의 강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생명수의 강을 끊임없이 마시면 여러분 지치지 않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감격이 있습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늘의 권세가 나타납니다. 달라져요. 성령의 생명수의 강이 흘러넘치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령의 생명수의 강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길이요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을 붙들면 거기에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요. 그래서 지치지 않고 여러분 길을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그 길, 정해놓으신 그 길, 예비하신 그 길을 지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사실은 지친 적이 있었어요. 처음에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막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막 지쳤어요. 지치니까 일도 제대로 안 되는 거, 전진이 잘 안 돼요. 다 막 막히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려고 합니다. 입에서. 다행히 나오진 않았지만 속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일도 진전이 안 되고. 그래서 저는 내가 너무 열심히 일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내가 너무 일했나 보다. 음? 쉬지 않고 일했나 보다. 이런 줄 알았어요. 그래서 좀 쉬어봤더니 쉬어도 이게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알았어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에 내가 지쳤구나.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에 내가 지쳤구나. 나의 생명이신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에 내가 지쳤구나. 나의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에 내가 지쳤구나. 이걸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찾기 시작하니까요, 그렇게 쉬어도 회복이 안 됐던 새 힘이요, 내 안에 흘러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명수가 흘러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능력이 흘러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들이 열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길들이 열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안에 생명수의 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이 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지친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길이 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일생의 성공의 길이 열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 가운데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는 참된 성공의 길이 아닌데 그것이 마치 성공인 양 우리의 눈을 속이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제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눈이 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풍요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해서 그게 성공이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는 성공이 아닙니다. 저 갈릴리 건너편 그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간다고 해서 그게 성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으면, 예수님을 나의 길로 삼지 않으면 여러분, 그건 성공이 아닙니다. 내 삶 가운데, 내 일 가운데 일터에서 막 번성이 일어나고, 음? 재정이 쌓이고 일들이 잘 되고, 음? 확장이 일어나고, 와, 성공했구나. No. 거기에 참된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이 없다면, 내가 예수님을 놓쳤다면 그건 성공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제는 예수님, 우리의 길이신 예수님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여기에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잘 속는지 몰라요. 우리가 얼마나 잘 예수님을, 우리의 성공의 길이신, 우리의 성공이신 예수님을 얼마나 자주 놓치는지 몰라요. 매일 생활하다가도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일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금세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놓쳐버리고, 그리고 혼자서 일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쳐요. 뼈가 힘들어, 뼈가. 근육도 힘들어, 마음도 힘들어, 고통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바꾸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인생의 성공은 예수님이십니다. 내 인생의 성공의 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붙들므로 참된 성공을 거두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붙들므로 생명수의 강이 내게 흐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그 길을 잘 끝까지 달려갔던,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성공의 길이신 예수님을 붙들고 달려가는 그 길, 나의 길을 마쳤다라고 말하는 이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은혜를 구했잖아요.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내 힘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구하셔야 돼요. 예수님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성공의 길이신 바로 그 길이신 예수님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오늘부터 이 기도가 여러분 삶 속에 있고 참된 성공의 그 길인 예수님을 꼭 붙들고 여러분의 인생에 영원한 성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